자, 이십이 번입니다. 모든 실수에서 연속인 함수 에프엑스가 자, 다음과 같은 식을 만족할 때 에프오의 값을 구하는 풀이 과정과 답을 쓰시오. 자, 에프오를 구하기 위해서 저희가 오를 집어넣어 버리면 이게 없어져 버리잖아요. 결과적으로 대입을 해서 요 값을 구할 수 없습니다. 자, 여기서 중요한 거죠. 자, 그러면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라 그랬으니까 에프오는 자, limit x는 오까지 에프엑스의 극한값이랑 같을 거예요. 연속이기 때문에. 요걸 이용해서 요 값을 찾자 이런 얘기예요. 자, 양변을 엑스 마이너스 오로 나눠주면 자, limit x는 오까지 자, 엑스 마이너스 오분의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a가 될 테고, 자, 지금 분모의 극한값이 영이잖아요. 그럼 분자의 극한값도 영이 돼야 됩니다. 그죠? 그래야지 극한값이 나오죠. 자, 그러면 오를 집어넣게 되면 이십오 마이너스 오 플러스 a는 영, a는 마이너스 이십이 되죠. 자, 이제 어, 인수분해를 해서 극한값을 찾겠습니다. 사, 오, 오에 마이너스 하시면 되죠. 그럼 x 마이너스 오분의 x 플러스 사, x 마이너스 오 약분해서 없어지고, 자, 오를 집어넣게 되면 구가 극한값이 나오죠. 자, 극한값이 구이기 때문에 함수값도 구가 답이 되겠습니다.